가까이 있는 지인들, 친구들 얘기입니다. 하나님이 너라는 주인공 정해놓고 주변 사람들을 조연으로 데려다 놓은 것 같다. 너는 왜 이렇게 일이 잘 풀리는 것 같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야 아니야 봐봐라고 하면서 제가 한 달 동안 있었던 제 삶의 일들을 하나하나 하나 나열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다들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친구들 표현입니다. 뭐야 인생이 왜 이렇게 똥 쓰레기야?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안 좋은 일들이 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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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서 일어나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특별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입니다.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크니이다. 내게 지금 새 곡식과 남들이 가지고 있는 새 곡식, 남들이 가지고 있는 포도주가 없는데 내가 기뻐요. 왜요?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거기에 매여서 하나님께 매여서 그 안에서 에덴의 동산을 누리며 살 수 있기를 정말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 힘드십니까? 그러면 다시 한번 참 좋은 소식, 복음을 알려드릴게요. 내 힘으로 애쓰실 필요 없어요. 인생 너무 무거우세요? 내가 끙끙거리실 필요 없어요. 주님 말씀하시죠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그분한테 가면 그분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. 예수님 이거 뭡니까 싶지 않으세요? 왜 그러냐면 보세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얘기하셨는데 지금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라고 얘기하셔요. 그러니까 쉬게 해주신다고 해놓고 멍에가 뭐냐면 일할 때 소한테 메우는 게 멍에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일 시키겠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. 근데 또 바로 일 시킨대요. 여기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메시지가 뭐냐면 네가 힘들었던 이유는 일해서 힘들었던 게 아니라 네 삶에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었던 게 아니라 나랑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힘들었던 거야. 그러니까 나한테 와서 이제 내 멍에를 매라. 내가 주인이 되고 너를 소로 부릴게. 내 멍에를 메고 내 짐을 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주님께서 거기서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는 건 네가 힘들었던 이유는 그토록 슬프고 아팠던 이유는 그 일이 일어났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일 가운데서 네가 나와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라는 메시지죠. 그래서 주님께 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네.